왜 이렇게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그게 그렇게 궁금하셨어?
네.
내가 신을 모셨으니까 신도들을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해줘야 해줄 내 의무시고, 그래서 나는 기도가 좋아서 기도를 잘해요.
네.
신의 기도를. 그래서 열심히 할아버지 분부받아서 우리 신도들을 위해서, 자, 우환 아픈 집은 우환으로 빌어주고, 사업 잘 되는 집은 사업에 잘 되게 빌어주시고, 용왕줄에 센 사람은 자, 용왕으로 빌어드리고.
그래서 이렇게 받아오신 거예요, 선생님?
예. 네, 이렇게 집안의 내력을 보면은 옛날 발음은 트러백이 이렇게 물 떴잖아요.
네네네네.
그럼 거기다 할머니가 빌은 제갓집이 있다는 말이에요.
예.
그러면 서설용왕 서해바다에다가 많이 기도를 해드려야 성부를 보지요. 신령님과 제자만과 한마음 한뜻이 돼가지고 정성을 들이라 댕여야, 기도를 하라 댕여야 제갓집도 정성떡을 입는 거고 성부를 보시는 거지. 산천에 이렇게 기도를 잘 댕기냐고 물으셨지요. 내가 그만큼 제자기 때문에 기도를 많이 하면 신의 영이 밝아지는 거예요.
영이 맑아진다고.
예, 영이 맑아진다 이 말이야. 내 영을 기도를 해서 일월법당에 들어가서 명기를 풀어놓고 점상을 보는 거예요.
네네네.
그런데 돌을 닦으면 닦을수록 신이 맑다는 거. 그래서 돌을 닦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산천에 돌을 닦으려면 이 제자님하고 신하고 미쳐야 돼요. 이게 상가는 것도 마음이 쉬어대야 된다 이 말이지.